델토킨을 다시 만났다. 내가 롬반성에서 실패했다고 전하자 델토킨은 어차피 쉬운 일은 아니었다면서 나를 위로했다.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수밖에 없었다. 델토킨은 에노이르가 마리아노플의 새 귀족 가문들에게 편지를 보냈다고 했다. 아직 대답은 오지 않았다. 그 사이 새로운 소식도 있었다. 에노이르가 누이한 기사를 죽인 독을 분석해 보았는데 바다 생물로부터 추출한 독임이 밝혀졌다. 가장 가까운 바닷가는 가랑돌 평원 쪽이었다. 그렇다면 가랑돌 평원에 있는 세력이 독과 관계되어 있을 가능성이 컸다. 독을 묻힌 배후 세력을 밝혀서 엘프의 명예를 되찾는다면 새로운 동맹자를 얻기에도 더 좋을 것이다.